자, 우리 이의 정의에서 다시 확장해 보겠습니다. 무리수 이라는 게 두 가지 형태로 정의가 가능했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에다가 굉장히 작은 수를 더해서 그거의 무한대승. 둘이 역수관계였죠. 그 다음 또는 x를 만약에 무한대로 보낸다면 일에다가 굉장히 작은 수를 더해야 되니까 x분의 일로 하고요. 그거 역수인 x승, 무한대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요거까지 확장을 해봤습니다. 뭐냐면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에, 그죠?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승, 그죠? 이것은 결국 뭐였다? limit가 자연로그 안으로 들어가면 ln 이였다. 그래서 이게 뭐였습니까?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 표현을 조금 다르게 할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요거 x분의 앞으로 당겨서 여러분이 이렇게 된 거죠. x분의 일에 ln 일 플러스 x, 그죠? 또는 여러분이 조금 더 많이 나온 표현은 이런 거, x의 ln x 플러스 일, 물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일이 된다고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는요, 무한대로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x가 뭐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어, 요건 이거죠. ln 일에다가 굉장히 작은 수니까 x분의 일이고 이게 무한대 생겼습니다. 그러면 x를 앞으로 빼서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x에 요게 ln 일 플러스 x분의 일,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마찬가지 ln 이였고 이게 일이었습니다. 요 두 가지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공부해서 알게 된 것들입니다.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자연로그 말고요. 일반 로그일 때 어떻게 되겠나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가 달라지냐? 자연로그가 아니고 일반 로그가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어, 밑이 a인 로그 해보죠. 로그 a가 나왔고, 그죠? 그러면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승, 그죠? 아, 같은 표현이 뭐가 되겠습니까? x분의 일을 앞으로 가져와도 되니까 x가 영으로 갈 때 한 번에 써보면 x의 로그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 이건 뭐가 되느냐? 여러분이 이미 압니다. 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승, 그죠? 요, 요 표현 자체가 뭐다? 들어간 게 바로 에, 이입니다. 이. 그러니까 이 식의 결론은 로그 a의 이겠죠. 이. 그죠? 아, 밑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밑을 이로 바꾸면 되니까요. 그죠? 그럼 뭡니까? ln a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ln a분의 일. 자, 이런 표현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우린 이제 요, 오늘은 요 관련 표현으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어떻습니까? 납득되셨습니까? 무한대도 표현이 가능하겠죠? 음, 그럼 모양이 좀 낯설어질 겁니다. limit x가 뭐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요거 x고요. 어, 로그 a에 일 플러스 x면 이 되겠죠? 맞습니까? 이것도 x승 마찬가지. 이건 무한대일 때여서 그렇습니다. 마찬가지 이것도 로그 a에 이겠고요. 요게 뭐였습니까? ln a분의 일. 그죠?
요게 ln a분의 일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오늘 공부할 부분은 바로 이런 모양, 이 모양일 때 또는 이 모양일 때 ln a분의 일이다. 이 모양일 때 ln a분의 일이다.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되셨습니까? 지금 한 단계 확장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한 단계 확장해 볼 겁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사십사 번 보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분모가 삼 엑스의 제곱이고요. 로그 삼의 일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로그 삼의 일 마이너스 삼 엑스의 값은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익히 아는 형태가 아닙니다. 잘 안 보여요. 근데 삼 엑스의 제곱도 보이고 영으로 보이니까 우리가 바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일단 로그 합은 예, 곱이죠. 그래서 그것부터 일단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저거는 곱으로 바꿔주면 되죠. 곱. 그러면 일 플러스 삼 엑스에 일 마이너스 삼 엑스 합차 공식 될 겁니다. 합차 공식. 그 다음 요게 삼 엑스의 제곱이죠. 됐습니까? 그 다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로그, 로그 삼의 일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입니다. 요건 뭐가 됐죠? 요건 삼 엑스의 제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보이죠? 예, 안 보이시는 분은 제가 여기 하나를 잠깐 바꿔 써볼게요. 그럼 바로 보이실 것 같습니다. 요거를, 음, 요걸 로그 삼하고요. 중괄호를 쓰고 요렇게 바꿔볼게요. 일 더하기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 어떻습니까? 뭔가 보이셨죠? 그죠? 아, 뭐에다가? 아, 일에다가 이게 영으로 가니까 굉장히 작은 거를 더해서 무한대승이니까 얘랑 여기랑 같은 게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긴 삼 엑스의 제곱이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구를 넣어주겠습니다. 이 친구를 생각해서요. 마이너스 구고 x의 제곱은 원래 있던 거죠. 그럼 그대로 갖다 쓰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손봐야 될 것은 마이너스 구를 넣고요. 원래 삼 여기다 써야죠. 그리고 마이너스 구 넣었으니까 위에 똑같이 마이너스 구를 넣어주면 계산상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됐습니까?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예, 일에다가 굉장히 작은 걸 더해서 무한대승, 요게 x분의 이 역수가 일로 와야 될 텐데 요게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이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구를 넣어준 거죠. 그리고 삼 일로 빼놓고 마이너스 구 분모 넣었으니까 분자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통째가 우리가 아는 바로 예, 자연로그죠. 요거 어, 이가 나올 거예요. 무리수 이. 요게 전엔 이게 자연로그인데 로그 삼으로 바뀐 거밖에 없고요. 요거 분의 일에 요거, 그죠? 요게 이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로그 삼의 이겠죠. 로그 삼의 이. 다시 말해서 ln 얼마입니까? ln 삼이 되겠습니다. ln 삼. 그죠? 그래서 앞에 게 뭐가 돼요? 요게 ln 삼분의 일이고 뒤에 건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계산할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예, 마이너스 ln 삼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이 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상 저 녹색 부분이 넘어가면서 뭐로 바뀌냐면 이렇게 됐던 거죠. 예, 로그 삼의 이고요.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됐던 거고요. 요 로그 삼의가, 로그 삼의 이가 바로 ln 예, 삼분의 일로 바뀐 겁니다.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삼은 그대로였죠. 어떻습니까? 감 잡히셨습니까? 그럼 몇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마찬가지 로그 빼기네요. 자, 그럼 바꿔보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고요. 요거 x분의 일로 앞으로 빼넣죠. 쓰기 편하게요. 그 다음 요거 분수로 고쳐주시면 로그 이고요. 여기 분모가 삼이고 요게 x 플러스 삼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써보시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그죠? 요거 x분의 일이고요. 요게 정리해주면 로그 이에 일 더하기, 그죠? 일 더하기 삼분의 x입니다. 삼분의 x. 자, 좀 낯서시면 요걸 좀 분수로 보기에 좀 큽니다만 우리가 한번 써볼까요? 분모에, 그죠? 분자에는 로그 이에 일 더하기 삼분의 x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거는 뭐죠? 영으로 가니까 일에다가 굉장히 작은 수를 더해서 무한대승이 역수가 이제 이렇게 모양이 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가 삼분의 x면 여기도 삼분의 x가 돼야 돼. 그죠? 맞습니까? 그죠? 우리가 아까 보시면 기본 패턴이 이걸 뭐 t로 쓸까요? 예, t가 영으로 갈 때, 예, 로그 a에, 그죠? 일 플러스 t를 t로 나눈 거, 그죠? 요게 뭐가 됐습니까? 결론적으로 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로그 a의 일 플러스 t t분의 일 승, 요게 이제 이로 바뀌었잖아요. 요거, 요게 이로 바뀌어서 되는 건데, 그럼 여기가 지금 삼분의 x면은 여 밑에도 이거 이 모양 그대로 와야 돼. 역, 사실은 역수가 t분의 일이긴 한데 역수가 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분의 x가 와야 되는데 지금 x는 있는데 삼분의 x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삼분의 x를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삼 곱한 거, 여러분 바로 여기 쓰세요. 곱하기 삼 해주면 되죠. 그리고 실제 계산은 어떻게 하면 돼? 요 limit에다가 일 플러스 삼분의 x에 로그한 거에 삼분의 x까지 올라가서 우리가 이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삼분의 일은 네, 그대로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럼 뭐가 되죠? 자, 삼은 그대로 있고요. 밑에 게 뭐죠? ln a분의 일이니까 ln 이분의 일이고 앞에 삼은 그대로 붙어 있겠죠? 그래서 삼 곱하기 ln 이분의 일입니다. 됐습니까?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요거 붙은 요까지 로그까지 붙은 녀석이 바로 ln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삼은 그대로 있으니까 삼 앞에 쓴 게 되는 거죠. 삼 곱하기 ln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계산됐습니까? 다음 문제 해볼까요?
자, 그 다음 사십육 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사엑스, 사의 x승 마이너스 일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그죠? 엘엔엑스 영으로 갈 때 이엑스분의 지엑스의 값을 구하라. 그럼 역함수 구하는 게 우선이네요. 역함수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gx 먼저 구하는 게 우선이네요. 우리가 지엑스를 먼저 구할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됐습니까? y는, 그죠? 고쳐 써주고 에프엑스를 사의 x승 마이너스 일, 우리가 x는 얼마로 고쳐야 됩니다. 그러면 사엑스승 좌변으로 놓고요. 요거 y 플러스 일로 놓고, 그 다음 x는 얼마 하려면 양변에 로그 사를 취해야겠네요. 그죠? 그럼 이건 x 하면 되겠고, 이거는 로그 사의 y 플러스 일입니다. 다 됐습니다. 어, 진수 조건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진수, 나중에 볼 진수 조건, 그죠? x는 상관없는데, 그죠? y는 적어도 뭐보다 커야 돼요? 네, y는 영보다 크니까 y는 예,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죠? 나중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조건이 되나 안 되나 보자고요. 그래서 바꿔봅시다. 그래서 x는 y, y는 x로 바꿉니다. 바로 어떤 거? 요 x는 y, 그 다음 요 y는 x로 바꿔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y가 되겠고요. Y는 해놓고, 그 다음 요거는 로그 사에 요거 플러스 일이죠. 예, 여기가 바로 x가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진수 조건에서 진수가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게 당연히 성립하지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지엑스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그죠? 지엑스라는 건 뭐냐? 우리가 구했습니다. 로그 사의 x 플러스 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했죠. 자, gx 구했습니다. 이제 구할 건 뭐죠? 예, 우리가 구할 거는 바로 요겁니다. 그죠? 이엑스분의 gx. 바로 구해보죠. 자, 두 번째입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바로 써볼까요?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니까 로그 사에 로그 사의 x 플러스 일이고 요게 이제 이엑스입니다. 어, 간단하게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예, 고쳐보시면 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리가 색깔을 넣어볼까요? 자, 일에다가 굉장히 로그가 있는데 로그 사에 일에다가 굉장히 작은 거를 더했어요. 영으로 가는 거. 그죠? 그럼 여기 밑에도 x가 와야 돼. 이는 필요가 없죠. 그럼 여러분이 이분의 일은 옆으로 이렇게 빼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어느 쪽? 어, x가 영으로 갈 때 요 통째로 ln, 예, 사분의 일이죠. ln 사분의 일. 맞습니까? 그죠? 예, 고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가 ln 사분의 일 앞에 이 붙죠? 이 곱하기 ln 사분의 일. 근데 ln 사분의 일이 없어요. 그죠? 이 ln 사분의 일이 없으니까 요 뭐를 요 이를 여기 제곱을 여기다 넣죠. 사의 제곱으로 고쳐보시면 뭐가 되겠습니까? ln 십육분의 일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정답 몇 번? 예, 오 번이 되겠습니다.